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경우의 수와 확률에 대한 단원 도입 부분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단원 첫째 시간이니까 단원 전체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야기로 여는 수학, 우리는 모두 미래 예언가라는 것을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부터 경우의 수, 확률의 뜻, 확률의 성질, 확률의 계산 순서로 공부하게 됩니다. 자, 선생님은 이 단원 공부할 때마다 중학교의 모든 수학 단원 중에 자, 우리 생활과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있는 단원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우리 생활과 꽤 밀접한 많은 문제들이 있고 우리 생활을 많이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공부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짤막한 이야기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기예보, 운동 경기에서의 승률, 여론조사, 상품의 불량률 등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우를 예측하고 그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는 것은 미래를 효과적으로 대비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확률을 잘 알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가능성을 알기 때문에. 자, 확률의 이론은 재밌습니다. 이거 파스칼과 페르마가 게임에서 상금을 공정하게 분배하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발전하게 됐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멈췄어. 그러는데 현재 상황에서 누가 얼만큼 나눠 가져야지 좋을지 그런 걸 수학자들이 고민하다가 아, 이게 어떤 확률이라는 개념이 생기게 됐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다양한 상황을 통해 확률의 의미와 기본 성질을 이해하고 확률을 구하는 방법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해 볼까 문제 몇 개 간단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각 면에 1에서 6까지의 수가 적힌 정육면체 주사위를 한 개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면의 가지수를 구하시오. 정육면체, 면이 6개죠? 그러면 가지수는 6가지겠지? 처음이라 너무 쉽게 냈다. 자, 2번. 자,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앞면이 나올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세요. 앞면이 나올 가능성. 아직 확률이란 단어 쓰지 않았습니다. 앞면이 나올 가능성은 앞면 뒷면 중에 앞면이 나올 가능성은 2분의 1이겠죠? 그래서 2분의 1이 됩니다. 자, 3번. 오른쪽은 주인의 반 학생들이 1분 동안 줄넘기를 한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입니다. 자, 표를 완성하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야? 상대도수를 쓰라는 얘기야. 상대도수는 어떻게 씁니까? 합계분의 도수가 상대도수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돼? 25분의 2. 25분의 2는 위아래 4를 곱하면 100분의 8이 됩니다. 그래서 0.08. 그래서 얘도 25분의 9.
위아래 4를 곱하면 100분의 36, 0.36. 얘는 0.44, 4 곱하면 됩니다. 얘도 0.08, 얘는 0.04. 이렇게 상대도수 구하면 되겠죠? 다시 상대도수는 사실 비율이야. 이 비율은 합계분의 도수하면 상대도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모두 미래 예언가라는 짤막한 얘기 또 한 가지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많은 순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영화를 보러 나가는 날 어떤 옷을 입을까? 무엇을 타고 가지? 또 어떤 간식을 먹을까 등 어떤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경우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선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선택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할 때도 있지만 일기예보에서 비가 올 가능성을 보고 우산을 준비하거나 농구 경기에서 자유투 성공률을 참고하여 득점 가능성을 예상하는 것과 같이 통계 자료의 분석을 바탕으로 할 때도 있습니다. 일기예보가 전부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한 겁니다. 또한 운동 경기나 놀이를 할 때도 정해진 규칙에 따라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를 생각한다면 이길 가능성을 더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예측하는 것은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보다 나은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확률을 좀 잘 알면 여러 가지 가능성을 아무래도 많이 알고 그럼 여러 가지 가능성에 좀 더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확률은 좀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자유투 성공률이 30%인 선수와 80%인 선수가 자유투를 할 때 득점을 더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를 말해보고 이유를 설명해보자. 사실 자유투가 성공률이 30%라는 얘기는 이 선수는 그동안 10개를 던졌는데 3개를 성공한 선수야. 성공률이 80%인 선수는 실제로 10개를 던졌는데 그동안 8개를 성공한 선수야. 특히 이런 성공률 같은 경우에는 한두 게임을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다. 뭐 1년이 됐을 수도 있고 뭐 3년이 됐을 수도 있고 꽤 오랜, 오랜 기간을 이제 바탕으로 조사해 봤더니 아, 이 선수는 30, 이 선수는 80이다. 그렇다면 앞으로 나가서도 아무래도 자유투 성공률이 80인 선수가 훨씬 더 골을 넣을 가능성이 많겠죠? 기존에 그동안의 경험으로 봐서. 그래서 너무나 당연하게 80%인 선수가 자유투를 할 때 득점을 더 많이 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내일 일기예보의 강수 확률을 찾아보고 강수 확률의 의미를 말해보자. 여러분, 내일 비올 확률이 예를 들어서 뭐 20%라고 해. 그러면 뭐 24시간 중에 뭐 2시간 뭐 얼마가 20%가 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강수 확률이 20%라는 예보는 과거에 오늘과 같은 기상 조건이 있을 때, 똑같은 기상 조건, 가능한 거의 비슷한 기상 조건이 있을 때 100일 중에 20일 정도가 이런 기상 조건에서 비가 왔다. 1mm 이상. 이거를 강수 확률 우리 20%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강수 확률이 60%다 하면 이거하고 똑같은 기상 조건에서 100일 중에 60일이 비가 온 거야. 1mm 이상. 이런 게 일기예보입니다. 그러니까 일기예보 하나하나에는 사실은 엄청난 통계가 쓰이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가끔 뭐 물어볼 퀴즈가 나오기도 하는데, 과거에 같은 조건에 100일 동안 비가 온 날 얼마? 1mm 이상. 그게 일기예보의 강수 확률입니다. 자, 오늘 우리 간단한 도입 부분 공부했는데 다음 시간부터 이제 경우의 수를 본격적으로 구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